네, 저는 이제 웹디자이너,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 실무자 양성 과정을 수료하고 현재 웹디자이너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유경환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다 보면 몸도 힘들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제가 얼마나 이 일을 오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던 중에 제 웹디자이너 근무하고 있는 친구의 노트북을 보고 어, 나도 이런 웹페이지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하던 중에 이제 웹디자인 학원 알아보고 많은 과정 알아보면서 굿잡 아카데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생각한 커리큘럼과 일치하고 교통수단 면에서 이제 편해야 오기 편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면에서 봤을 때 이제 신촌역과 가까우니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로비도 이제 환하고 저기 카운터에 앉아 계시는 멘토님들도 친절하게 인사를 해주셨거든요.
음.
거기서 되게 밝은 에너지를 느껴서 좋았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요리랑 이제 디자인 완전히 다른 분야잖아요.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이걸 해도 될까? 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했는데 저희 처음 상담하실 때 멘토님이 이제 뭐 나, 지금 도전해도 늦지 않은 나이고 또 이제 디자인 분야로 진출해서 성공한 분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해주면서 저한테 되게 좋은 말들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흥미로웠던 건 아무래도 웹디자인 하면서 씨에스에스를 하다 보면 이제 뼈대에 디자인을 입히잖아요. 그 부분에서 제가 생각한 대로 된다는 게 제일 흥미로웠고 이펙트들이 이제 생성되는 걸 보면서 어? 되게 이거 재밌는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취업 담당자님이 저희 이력서나 자소서 첨삭도 많이 도와주시고 이제 꾸준히 이제 그 알선을 해주시거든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웹 에이전시 쪽으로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도 이제 포트폴리오 위주로 봐주시긴 했지만 선생님도 이제 자소서 봐주시면서 꼼꼼히 도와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레스토랑에 근무하다 보니까 이렇게 배우는 게 되게 오랜만이었거든요. 학원에 나와서 디자인하고 뭐 씨에스에스 배우고 하는 게, 그래서 이거 어쩌보면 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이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처음 이제 대학교 들어간 신입생처럼 이제 밤새서 디자인도 하고 씨에스에스 공부도 하면서 여기서 멈추면 나는 아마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부했습니다.
음.
이제 아무래도 수강 초반에 이제 코딩 언어를 처음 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처음 접하는 언어가 이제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이제 그래서 어 이거 이제 어떻게 하지? 이해가 하나도 안 돼 생각하던 중에 이제 뭐 어쩔 수 없다. 그럼 이건 오늘 들은 수업은 오늘 다 이해를 하고 넘어가자 하면서 이제 계속 질문도 하고 집 가, 집 가서 이제 복습도 하면서 수업 내용을 다시 되새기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게 기본기가 탄탄해지니까 이해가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김계현 선생님께서 이제 초반에 저한테 자신감을 가지라고 하셨거든요. 이제 그 말을 듣고 저는 어, 내가 자신감이 좀 많이 부족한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래서 그 말을 계기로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질문도 많이 하고 옆에 이제 같이 수강하시는 친구분들에게 질문도 많이 하고 하면서 제 실력을 높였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김계현 선생님 말씀이 되게 가슴 속에 많이 남았어요. 이제 아무래도 완전히 다른 분야로 시작하다 보면 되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이걸 해도 될까? 이거 뭐 아니면 이걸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텐데 너무 주저하시지 말고 힘내셔서 꼭 좋은 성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는 이제 웹디자인을 취, 취업을 해서 이제 업무적인 능력과 실무 경험이 쌓이면 저만의 이제 쇼핑몰 창업이나 웹디자인 에이전시 팀의 팀장이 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레스토랑에 근무했잖아요.
네.
거기서 아무튼 들었던 얘기가 섬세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디자인 업무에 적합하다 보고 저도 이제 이 강의를 할 때도 선생님이 경환이는 디자인 되게 잘한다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저는 이제 디자인이 나의 길인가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저는 꼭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